안녕하세요. 아프로규태입니다. 오늘은 케이블 화재 원인과 그 방지하는 대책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케이티 아현지사에서 화재가 발생했었습니다. 케이블이 한 백오십 미터 정도가 소실되고 건물 내부는 삼백 해배 이상이 손상되어서 약 한 팔십억 원 이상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때 통신장애로 해서 휴대전화, 인터넷, 자영업자의 카드 단말기와 피오에스가 먹통이 되어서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던 그런 화재였습니다. 제가 이날 서울에 있었거든요. 서울에 딸이 있어서 딸 만나기 위해서 서울에 갔었는데 전화가 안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 시간과 삼십 분 정도가 더 늦게 만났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 화재였는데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 시험에 케이블 화재 원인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첫 번째가 케이블 화재란 뭐냐? 케이블에 화재가 발생하는 거죠. 근데 왜 나냐? 과부하라든지 단락이나 외부 용접 불꽃이라든지 접속기기, 과열 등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는 걸 케이블 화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케이블 화재 원인은 뭐냐? 첫 번째가 자체적으로 발화되는 거. 그 두 번째는 외부 요인에 의해서 발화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자체 발화는 전기적, 열적, 화학적, 기계적. 그래 전열화기 이렇게. 전기적 요인은 과부하라든지 단락이나 지락 등에 의한 거. 열적은 다회선 포설에 따른 허용전류 저감률 상승으로 인해서 온도가 상승해서 발화가 되는 거. 화학적은 화학약품 등에 의해서 전원체가 손상을 입어서 발화가 되는 거. 기계적 요인은 기계적인 충격이나 외상, 시공불량 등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외부 요인은 용접불꽃, 접속기기가 가열된다든지 가연물이나 건축물 등에 의해서 연소가 되고 방화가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러면 케이블 화재의 문제점은 뭐냐? 연소가 빠르고 열기가 매우 강합니다. 유독가스가 대량 발생해서 질식재해라든지 피난활동에 제한이 있는 거고, 여기 보면 검은 연기가 확 올라오는 것도 보이죠? 물 소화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폼 소화로 이 안쪽을 불을 다 끄고 있는 겁니다. 대형 피해가 있고, 그게 서울 서대문구 케이티 통신구 화재로 해서 정보화 사회의 기능을 장시간 동안 마비를 시켜서 사회적으로 큰 혼란을 일으키는 그런 사고였습니다. 그때 불이 났을 때 안쪽에 열기에 의해서 지금 케이블들이 다 녹은 거고, 피복이 다 녹고 도체만 이렇게 보이는 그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케이블 화재를 방지하는 대책이 뭐냐, 이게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하겠죠. 크게는 보면 발화 방지와 연소 방지 두 개가 있거든요. 발화 방지는 불이 안 나게 하는 거. 그 방법이 규격에 맞는 케이블이나 전기기를 사용하는 거죠. 케이블 종류라든지 규격을 검토하고, 예로 에프아이, 씨엔씨오더블유 케이블 등 불이 안 나는 그런 케이블을 사용해라. 배관이나 배선을 적정하게 하고 보호계통이나 접지계통도 검토하고 지진이나 수해 대책도 검토해라. 두 번째는 케이블 난연화하고 불연화해라. 난연 케이블에서 에프아이에이 케이블하고 엠아이 케이블, 에프알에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내화층이 있는 거죠. 에프아이 쓰리 케이블 같은 경우는 내화층이 없는 겁니다. 에프아이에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소방용에서는 주로 이백이십 볼트나 삼백팔십 볼트 전원 쪽에 주로 사용하고, 에프아이 쓰리 케이블 같은 경우는 감지기 등 신호라든지 계측용 사용하고, 엠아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mineral insulated cable이라 해서 동과 산화 마그네슘으로 만들어져서 주위 온도가 이백오십 도, 주위 온도가 이백오십 도입니다. 그리고 화재 시 팔백 도까지 온도가 상승해도 단시간 사용이 가능한 그런 케이블을 말하는 겁니다. 내화 도료로 케이블을 보호하는데, 내화 도료 주로 우리가 사용하는 데는 철골, 철골에 보면 이렇게 내화 페인트를 칠하는 거죠. 케이블 연소 방지제나 방화 커버 사용하는 거에서 케이블 연소 방지제라 해서 검은색과 흰색 요거를 이제 칠해 준 겁니다. 요게 이제 방화 커버, 방화 커버를 해서 요 안에 이제 불이 덜 나게 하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거죠. 포인트 방화 커버를 설치를 하는 거. 그 단열층을 형성하고 열 전달 차단해서 화염 확산을 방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작업 감독 및 유지관리에서 공사 중에 용접 불꽃이라든지 그런 외상을 입지 않게 하고, 열화상 측정 등의 정기점검 및 절연 진단을 감시하는 거. 매년 열화상 측정이나 정기점검을 실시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 할 때 케이블 쪽에 열화상 측정을 해보면 이상이 있는 곳은 뻘겋게, 다른 곳과 온도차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연소로 방지. 최악의 경우 불이 나더라도 피해를 적게 하게 하는 거거든요. 화재에 조기 발견하고 초기 소화를 하는 거거든요. 케이블 온도 상승 감지 설비를 해서 케이블에 온도 센서를 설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온도가 갑자기 올라간다, 그런 것들을 모니터링하는 그런 설비입니다. 최근에 이 기술들이 계속 개발되고 실용화되고 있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나 공기 흡입식 감지기를 해서 베스다라고 하거든요. 저희 공장에도 지금 베스다 설비가 설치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피브이씨 파이프에다가 흡입식으로 계속 공기를 빨아들이는 겁니다.
화재가 난 연기가 들어오면 그거를 이제 베스타가 감지를 해서 그 하는 거죠. 흡입을 하다 보니까 공기가 안 좋은 거, 먼지 많이 나는 곳에서는 요 앞에를 자주 청소해 줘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초기 소화에서 청정 소화약제 등 자동 소화 설비를 설치하고 케이블 관통부를 방화 조치하는데 구역이나 관통부 방화 조치하고 덕트 내에 격벽을 설치하고 통신하고 전원 쪽에 격벽 설치를 하는 거죠. 반자등에서 방화실 설치하고 동물 침입 방지를 해서 침입로 등에 폐쇄를 시키는 거죠. 케이블 들어오는데 폼을 쏘아, 쏘는 방법을 주로 저희가 주로 썼는데 이렇게 금속 덕트 이런 걸 사용해서 동물 침입을 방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결론인데 제가 이제 서대문구 화재 사건 이후에 정리를 했었거든요. 서대문구 케이티 아현지사 화재는 오백 미터 미만 통신구로에서 소방시설 설치 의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소화가 되지 않고 피해가 확산되었거든요. 오백 미터 이상 되는 데는 케이티 쪽에서는 보면 베스타를 설치를 많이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백 미터 미만 통신구에도 자동화재 탐지 설비, 연소 방지 등 소방시설 설치가 저는 필요하다고 해놨었거든요. 올해 십이월 십일부터 사업용 전력이나 통신구 소방시설 설치도 모든 시설로 확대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오백 미터 이상만 해당되다가 지금은 모든 시설 확대되었으니까 전기와 안전 관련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는 문제가 있으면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이십일 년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프로규태였습니다.